수학여행 답사 코스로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음.
그것도 또 선생, 교수 포함해서.
야.
그 코스를 이렇게 잡아요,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전쟁 기념관을 데리고 갑니다.
아.
그래서 이 전쟁은 일어나면 안 돼. 이렇게 가르치고 국립현충원을 들려요.
음.
국립현충원에도 이렇게 돌아가신 분도 있어. 여기까지 교육이 잘 됐다고.
음.
그래서 이제 아 이게 그 국가를 호국 정신을 키워야겠구나 하는 까지 배우는데, 그 다음에 베트남을 딱 데려가는 순간에 그때부터는 완전히 뭐 지역 지역마다 전부 증오비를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는 한국군이 와서 이렇게 자, 이 우리 월남 사람들을 베트남 사람들을 학살한 것이야.
아하.
그래서 우리 한국군은 잘못된 거다 라는 식으로 계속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 이 벌써 구십구 년부터 그쪽 구수재라는 여자가 작업을 준비한 됐으니까 지금 몇 년입니까?
이 보통 문제가 아니네, 이 나라가. 아.
이십이, 이십삼 년째예요.
와.
완전히 꽃이 피었다니까, 그 사람 문화가.
그래서 거기서 기부금 받아서 또 위령비 세워주고, 그걸 또 비로성을 세워서 이게 위령비다 하고 학살비다 하고 이렇게 만들어버려요.
이런 게
일흥비가 아니고 학살비, 학살비.
학살비로 만들어버려요.
학살비.
증오비.
정우.
한국군 증오비야.
계속 학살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주장하는 학살자가.
음.
소위 희생자가.
근데
아, 참, 미치겠다.
기존의 외교부 쪽에서 갔던 그, 거기 그 영사들이나 대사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애국간이 투철했는지 몰라도 이 한, 우리가 한국전 참전, 월남전 참전에 대해서 우리 한국군들이 대한 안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기사가 나오거나 하면은 바로 대응을 해줬어요.
음.
지금은 전혀 대응 안 해요.
아.
전혀 대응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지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외교, 그 외교 채널에서 좀 그 베트남 정부하고 좀 한번 정리해야 할 것 같아요. 아, 대통령이 가서 뭐 죄송합니다고 사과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
그거는 저, 이 국방부하고 정부 차원에서 그 보훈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협의해가지고 거기서 가이드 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제지를 할 수 있게 해주셔야지, 베트남 뭐 정부보다는 우리 한국 정부에서 그걸 해야 맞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예, 근데 지금 그런 게 전혀 안 되면은 지금 자라나는 학생들이 그 역사를 어떻게 배우겠습니까? 베트남 가서 한국분들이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양민 학살을 했다는 거, 이게 교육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그건 그 국방부하고 보훈처하고 그 외교부하고 해가지고 차원에서 그건 확실히 그 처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가이드하는 사람들 거기에 대한 그 그렇게 가이드 했을 때는 무슨 제재를 조치, 어, 취한다는 그 저거가 있어야지, 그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것도 좀 저, 세 부처에서 협의를 하셔가지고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법무관이죠. 이거는 그 문재, 문재인 대통령이 또 그 김영삼 대통령이 가서 사과 발언하듯이 해서 우리 월, 이거 조갑제 씨가 월참사지요?
음,
누가?
조갑제 씨, 노무현 대통령.
응.
음,
이분이 쓴 칼럼이에요. 칼럼인데 왜 이렇게 사과한 게 잘못됐는지를 아주 조목조목 찍어놨다고.
정확해. 어,
글을 아주 잘 썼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참고하세요. 이게, 이게 저, 저 소장에도 들어있어요. 이런 얘기들이.
음,
그러니까 대통령까지도 사과한 사건인데 이건 당연히 손해배상 해줘야 한다.
그렇지.
이런 쪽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이제 논리적으로.
음,
그래서 그게 아니다 라고 하는 반론을 제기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현 시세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전교조나 이런 쪽에서 막 저거 해가지고 우리 월남 참전 전우들이 그 월남에서 학살을 했다는 게 예를 들어 만약에 교과서에 그게 실려보세요. 그거 안 실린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하셔가지고 꼭 좀 그 상계부처에서
이 바로 안 잡으면 이 문제가 예?
아, 이제 그, 그 교육, 교육청
협의해가지고 처리해 주세요.
예,
음.
조희연이 저 때려 부실 거야, 내가.
예, 저놈의 새끼들 때문에
요거 재판 저거 되면 내가 그 작년, 재작년에 할래다가 좀 말았는데, 준비만 해놓고 말았는데,
음.
코로나 때문에 못했지 우리가.
이제 내가 그 서울시 교육청 가서 아주 때려 부실 거야, 아주 그냥.
응?
진살나면서.
가만히 있을 일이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현 추세를 보면 그렇게 하고도 남습니다.
음.
아유, 그게,
예.
다 나와 있잖아 저거 저 서류가.
그게 그 우려한 게 아니고
예.
음.
이미 이렇게 책이 나갔어요.
이게, 예.
저거 봐, 저거 봐. 그때 저거 나왔잖아.
서울시 교육청에서 책을 만들어서
음.
책을 만들어 저 배포했잖아.
교육 교재로 보냈다니까요.
저 국방부에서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 저런 거.
이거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그 유인해가지고 각 지부에 내려주고 가서 성토를 하라 그랬는데 하여간 이래저래 핑계를 대서 우리가 지금 참고 넘어왔어.
유인을 한가? 어,
그리고 국방부가 또 얘기를 해서 이걸 홈페이지 올린 걸 지금 교육청 홈페이지 다운했지, 내렸지.
그럼. 응.
내린 상태를. 근데 책은 이미 나갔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야 이 나라가.
심각한 거라니까.
그게 보조교재입니다.
좌파가 정권 잡아가지고 이것들이 진짜.
그게.
정신교육 보조제로요.
역사, 예, 예, 예.
어,
동아시아사 보조교재로 지금 나갔어요.
어,
근데 정신상태가 바른 교사들은 전화가 왔어요.
어,
월남참전으로. 이거 이런 내용이 왔는데 교육해도 됩니까? 그거 하면 안 되지.
어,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다.
예.
끔찍합니다. 내용을 보면.
끔찍해, 끔찍해. 살벌하고 저거 자빠져.
그리고 그 구수저인은 완전히 평화의 사도. 평화의 사도. 그 사람은 저 세계 평화상 얘기했더라고. 노벨상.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그거 한번 좀 만났으면 좋겠어.
아, 이 새끼를 한번 가서, 어?
아주 죽여버려. 아주 그 자리에서 만나긴 만나면 씨 그냥
그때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갔잖아, 저 우리가 지금. 어? 이 새끼들, 어, 끝나고 뭐,
일단은 소송이 끝나면요, 그 국가인권위원회 그 결과가 나오면 그거 들고 가셔서 그 단체 사업 단체 설립 허가한 거
음, 들고, 어, 어,
아주 그냥
취소시키라고 그러세요.
어, 취소시키고 공개를
취소시키고 이제
활동을 못하게 해줘요.
해야 돼.
저 아태평화재단 저걸 때려 부셔야 돼.
이거 가만 놔두면 안 돼. 어, 어, 없애버려야 돼.
이제 그게 이제 목적이에요.
우리가 우리 손으로 없애버려야 돼.
한배 편해.
한배 한배
음.
어, 음,
한배평화재단을 때려 없애버릴 거예요. 내가 그래서 지금 재판 때문에 꾹꾹 참고 있는 거예요.
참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제 이 결과에 따라서 결과가 좋게 나오든 나쁘게 나오든 무조건 가서 저, 저 쟤네들은 없애버릴 거예요.
응, 그거 없애버려야 돼. 그거 없애버려야 돼. 어.
내가. 아주 거기에 내가 목 걸 거예요.
참 정확한 저거든.
내가.
그리고 재판하는데 우리가 따지면 피의자 아닙니까?
그렇지.
피의자인데 증인을 채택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증인이 꼭 거기에 참석할 수 있게 그것도 미리 좀 그 법원하고 조우를 해주세요.
그 재판부를 우리가 쳐들어가면 안 되나?
<laughs>
이거
재판장하고 선생님
재판부는 대통령도
예, 그래요.
아니야.
아니, 좋은 생각인데요.
은폐돼서 은폐돼서 못 살던지.
아, 재판부 와서 저 데모하면 되지. 가서 쳐들어가면 되지.
법원 앞에 가서 그냥 아주 전부 그냥 노인에다 가서 자, 자, 자빠져서 그냥 아주.
응. 참 기가 막히네.
아휴, 나라가,
아유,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쳐가지고 진짜 우리 죽은
아, 나라가
음.
전우들 죽은 거는 생각도 안 하고 이놈들 이지랄 하고 이 새끼들이 진짜.
아이, 유엔군.
가서 실컷 처먹을 게 없어서 고엽제나 처먹고 와서 전부 다 비빌싸고 이 치킨.
어, 아, 이거 노인들을 갖다 살인자를 몰아붙여가지고 이거 인간 이 문재인 요놈의 새끼 이게 진짜.
아, 저도 저 고엽제 풀어가지고 전부 다 타서 다 먹여버려 그냥 아가리 벌려가지고.
응?
아니, 제일 중요한 거는, 중요한 점은 그거예요. 이제 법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점은 쟤들이 지금 주장하는 바는 이거는 뭐 가능성은 있을지 의혹은 있을지 모르나 이거는 확, 확정된 증거가 아니다.
아니고 뭐 그거 다 그거 결과 다 나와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아니라는 거고, 두
어쨌든 그
있잖아.
번째는
부분은 지- 그 일관적으로 좀 저희가 주장을 하고 있고요.
에, 그러니까 떠도는 그냥 얘기 정도
그렇지.
예.
스토리텔링 정도죠.
철저한 자료가 다 나와 있잖아 우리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조금 전에 그때 나눠드렸잖아요. 칠십 년대 월남전 그 민간인 학살 사건 이백, 이백여 명 죽였다는 거.
그렇지.
근데 그 글 제목 타이틀이 바로 답이에요.
응.
그 당시 상황은 외신도 엄청 많이 들어와 있었고 전국에 다 퍼져 있었고 눈을 뜨고 있었다니까 그 사람들이 한 건 잡으려고.
그렇겠지.
근데 이런 그 양민학살, 민간인 학살이라는 사건이 발생했으면 그걸 은폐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예요, 제로.
그게 대서특필 됐다니까, 전 세계에.
그러니까 웨스트모랜드 장군이 베트남전의 실패 원인으로, 자기들 패배 원인으로 분석한 첫 번째가 언론 통제를 못했다는 거예요.
음.
통제가 안 되지, 워낙.
언론 통제를 못한 것이 첫 번째 원인으로 꼽았는데, 그 많은 국내외 신문 기자들 또 언론사 기자들이 와서 뭔가 하나 잡기 위해서 특종을 발굴하기 위해서 그 하고 있는데 육십 명, 칠십 명을 이십, 삼십 분 안에 학살한, 저 뭐, 뭐 죽였다고 하는 그 호재를 놓쳤을 리가 없죠.
그리고 웨스트모랜드 장군이 한국군은 전 세계에서 최고의 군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오명을 갖다가 그렇게 저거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 우리가 양민 학살할 때 오명을 쓰게 되면 안 되죠. 그거는.
네. 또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작전할 때 미군 따라오죠, 베트남군 따라오죠, 그쪽 따라오죠 하는데 어떻게 그걸, 그게 감춰집니까?
고문단들 다 따라와요.
네.
고문단들 안 따라오는 고문단이 없어요. 다 와서 다 하고 꼭 월남 참전 군인들이 같이 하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집회 하에 집단 사살.
우리 단독으로 우리 한국군만 정죄하는 게 아니고 지금 말하는 게 상계 그 나라 군인들이 같이 협동해서 작전을 하기 때문에 그건 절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아, 내가 직접 작전을 해봐서 한 증인이잖아, 나도.
그럼 우리가 당사자들이 다 있는데 여기 있는데 그 말도 안 돼.
응?
그리고 그 당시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살던 환경과 부락이 집이 다 비슷비슷했어요. 마을이. 뭐 야자수 있고 뭐 집도 비슷하고 특정한 건물 아니면은. 그러니까 하루에 많게는 한 아홉 번, 열 번을 나갔다는데 작전을. 어디 갔다 온지 병사들은 하나도 몰라요, 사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정말. 그러니까 사병들이 진술하는 것, 그건 증거능력이 없어요. 적어도 지휘관이나 해야 돼, 지휘관. 소대장까지가 지휘관 아닙니까? 지휘관은 지휘 명령을 받으니까 어디로 이동해야 하는 걸 기억한다, 정확하게. 미리 작전 계획, 작전 계획을 보고.
아, 그리고 진짜 저 병이 어떻게 작전 지도도 볼 수도
그러니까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진로가 어딘지 뭐 시간은 어떻게 가는지 하나도 모르는
없고, 그럼
상식이 없는
거예요.
그냥 오래문 오고 가래문 가고 어, 저, 저 작전에 따라서 분대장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가라고 가버리는 거고. 그럼 아주
소대장도 안 시켜. 분대장이 시켜.
아니 결국 그 재판하는데 걔들 증인이라는 사람들은 월남 참전 용사도 아닌데 전쟁도 안 한 애들이 자기를 뭘 봤다고 증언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 그 사람 말을 왜 믿냐고.
증언을 합니까? 예?
어?
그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자기들 눈으로 보고 저, 거기 참석을 저거 했던 사람들이면 증언을 할 수가 있다고 따지자 이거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럼 재판하는 그 판사 법원도 마찬가지. 그거는 증인을 세우면 안 되죠.
그, 그 말도 안 돼.
결국 그래요. 제가 전 미국에서 왔는데요.
우리가 베트남 그 미국 사람들도 내가 베트남 모자를 쓰고 머리에 가면은 너 베트남 갔다 왔냐고 그럽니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걔들도 너희 한국군이 용감하고 최고의 군이라는 거 안다 이거야. 이 손가락 이렇게 해요. 네? 최고라고. 그런 한국군들 갖다 이렇게 명예를 갖다가 응? 이렇게 실추시켜서는 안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이게 한 월남 참전 전우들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 자체가 문제인 거야 이게.
그런데 그 문제야, 맞아, 맞아. 그렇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 좀 기억해 주셔가지고 우리도 그 참석을 하실 수 있게 해주시고 증인을 갖다가 결국 그런 걸 전부 하셔가지고 그 최명신 사령관이 말씀하신 거 열 명, 백 명의 베트남 놓쳐도 한 사람이 양면은 사살해서는 안 된다는 거 이런 거 모두 좀 해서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맞아. 정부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 아무리
직접 증인이 아니고 간접 증인도 그 증거 능력이 있습니까?
아, 그건 뭐 증거능이 없는 것 같고요. 그건 재판부에서 이제 다른 직접적인 증거가 있는지는 좀 현재로서는 좀 없는데 여러 가지 이제 증언들이나 증거 자료를 종합해가지고 어느 쪽 말이 맞나에 대해서 이제 결국 재판부에서 판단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어떤 말이 가장 신빙성이 있는지.
음.
그래서 뭐 그쪽도
그 증인이란 자체가 말이죠. 우리 뭐 유재상인지 뭔지 그 간접 증인이 아니잖아요. 직접 증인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간접 증인에 대해서 뭐 이렇게 비중을 두는지 그 이해가 안 가는데.
예. 이게 사실 뭐
법이 뭐 뭐,
재판부 입장에서는 한번 들어보자는 아마 그런 의미가 좀 강합니다.
그렇겠지.
그거 증언으로 직접적으로 이게 뭐 저희가 그런 민간인 자살을 했다라고 이게 논리적으로 연관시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것도 증, 증인의 자격이 있습니까? 간접 증인도? 들은 소문으로 하는 것도 증인, 증거, 증인이 됩니까?
어,
그 소문으로
글쎄, 그거 참
그러니까 진술,
하는 걸 증인 세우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법적으로 그게 성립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법은 모르지만.
음, 뭐 증인은 근데 직접 증인이도 간접 증인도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건 이제 재판부에서 이제 들어보고 어느 쪽 말이 맞냐를 판단하고, 그러니까 간접 증인 같은 경우는 이 진술 때문에 지- 직접 참전도 안 하고 목격도 안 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진술했다 해가지고 그걸 어, 믿고 그렇게 판결문을 쓰기는 아마
그렇지.
증거가
부담, 부담이 있을
그러니까 말이죠.
증거로
겁니다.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 예.
상식적으로 그런 거 아니야.
채택이 안 돼, 증거가 안 돼.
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그 증, 증인이라고 할 수
소설을 소설을 두 형태의 소설을
소설
없잖아요, 그거는.
가지고 채택한다는 것은
가지고 그래 법을 판단을 한다?
결국은 한겨레,
말도 안 돼.
증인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겨레 신문
그거는.
소설을 가지고
기자도,
그거는 목격자,
판단하려고 그러는 거지.
예, 예.
목격자도 아니고, 목격자도 아니잖아요.
목격자도 아니야. 목격자도 아니야. 목격자
아, 그
그냥 초,
됐으지.
부분도 저희가 또 일관적으로 주장하는 거.
풍문으로 들었다.
뭐 진술을 했지만 이거 현장에 있던 작전 참전 요원도 아니고 목격자도 아니다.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걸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목격자도 아니고, 뭐, 무슨,
그 이것도 이것도
예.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제가 말씀드린 그 가이드들 있지 않습니까?
아, 여행 가이드.
월남에서 예, 가이드들.
예, 저도 이런,
여행 가이드.
그거는 외교부나 정부에서 얼마든지 제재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제재할 수 있잖아, 그거. 그럼.
왜냐하면 그거에 대해서 어, 하지 말라고 베트남 그, 그 전쟁에 대해서 우리 월남 참전 학살 문제는 얘기를 해가지고 엄명을 내려가지고 그걸 안 하고 가이드를 계속하면은 여권 다음에 안 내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관리 감독 해야지.
음.
누구나 한국 사람이면 여권을 어, 그 나라 시민권을 못 따게 되면 여권을 그 바꿔야 되니까 날짜가 되면은 그거 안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억지로 못 가지. 응.
안 해주고 그 회사에다가 제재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건 간단한 건데 왜 그거를 그렇게 하게끔 그렇게 놔두는지 그 문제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관리 못 한다고 그래.
그건.
맞아.
어떤 데 이렇게 보면은 대한민국 정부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르겠어. 예?
기가 막혀.
아니 뭐 실태를 실태를
아니 진짜 뭐 한두 가지가
뭘 하고 있는지도
없다 이 말이야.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국방부나 보시면 알지만 현 대한민국 정부가 어디로 갑니까?
모르겠고. 맞아.
아니, 그러니까 지- 정권이 바뀌기 전에 이야기가 이고 이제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달라져야죠.
예. 음. 아, 그 지금 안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현재는. 현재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그대로 멈춰 있다니까?
어? 주사파 정권 때는 그렇다 하더라도 인정을 해요.
어.
우리가 그러, 그때는 참 기가 죽어서 말도 제대로 못
예?
그렇지.
했잖아요. 지금 주사파 정권이 아닌데도 지금 그렇게 이게 되냐 이 말이죠.
그럼 가만히 있다니까 그냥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지금, 지금 여기 저, 이, 저 유튜브 말씀하신 것 같이 주사파 정권이 아니니까 지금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이거예요.
하나도 바뀐 게 없다. 아니, 있지. 여러 찬스인데도 안 하고 있잖아.
예? 정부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 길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금방 또 말씀을 드리지만 삼 개 부처에서 협의를 해가지고 꼭 처리를 좀 해주세요.
아니, 이거는 국방부에서 해야 될 일이야. 국방부에서 뭐 하고 있어? 가만히 있고 있는데 눈치만 보고 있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방부 두 분이 오셨잖아요. 오셨으니까 국방부 오고 보훈처 오고 외교부 삼 개 부서가 협의해서 우리는 우리를 직접 그 관, 저거는 그 부서 아닙니까?
그럼요.
국방부 보훈처.
당연하지, 당연하지.
예, 그러니까 부탁을 드립니다.
교육부, 뭐 문광부 다 해야 되겠네요.
다 해야지.
자, 이제 그만 얘기합시다.
이제 그만해.
그래서 자, 하나만 더요.
충분히 뭐 이분들은 우리 동아대표하고
그래서 회장님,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회장님이 말씀하고 나도 마-, 말을, 말, 저, 과장님한테 전화를 드렸지만 장관님 면담 요청하는 게 그거는 문제도 그렇고 우리 전체에서 아까 회장님 말씀 우리 지금 아무 혜택도 받지 못하고 있는 거 이런 거 여러 가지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국방부 장관 요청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그 김종호 대령한테 나도 그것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뵙자고.
그 저 전투수당 그 특별법에 대해서 좀 알고 계세요?
예.
과장님은? 정책실에서?
저희 소관은 아니어서.
그렇죠? 소관이 아니지.
소관은 아니어서.
그 말씀 안 드릴게. 그거 내가 오늘 좀 따지고 좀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그거는.
어, 뭐라고?